자, 오늘 보자. 오늘 일차함수 그래프의 성질 좀 볼까요? 그래프의 성질. 자, 일차함수는 직선이야, 직선. 직선인 그래프의 성질 볼게. 자, 일차함수의 이름이 y는 ax 플러스 b지, 그치? Ax 플러스 b. 그래서 a는 0이 되면, 여기 0이 돼버리면 0 곱하기 x에서 이거 사라져. 그러니까 차수가 죽어버리니까 일차함수가 되려면 0이 되면 안 돼. 자, 이 그래프는 어떤 성질이 있는가? 자, 1번. Y는 ax의 그래프의 기울기는 지난 시간에 배웠지? x의 계수, x 앞에 곱해진 수. A가 기울기야. Y절편은 b인 직선이지. Y는 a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어. 자, 그래서 a의 부호가 양수이면 그래프가 오른쪽 위로 향하고 a가 음수면 그래프가 오른쪽 아래로 향한다. 자, 오른쪽 위하고 오른쪽 아래를 한번 설명해 줄게. Y는 ax 플러스 b에서 요 앞에 있는 a가 기울기란 말이지. 기울기. 자, 그런데 요 a가 양수의 값을 가지면 그래프 직선이 오른쪽 위로 이렇게 향한다라고 얘기가 돼 있는 거거든. 그러면 오른쪽 위라고 하는 말을 좀 정리를 해보자. 오른쪽 위. 자, 여기 이제 좌표 평면이야. Y축이고 이게 X축이야. 그치? 그러면 이 Y축, 여기가 0이니까 Y축을 기준으로 이쪽을 왼쪽이라고 하지, 그치? 이쪽을 왼쪽. 그럼 이쪽은 오른쪽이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X축을 기준으로 보면 이쪽은 위쪽이라고 그래. 그 다음에 X축을 기준으로 이쪽은 아래쪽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오른쪽 위니까 여기 1, 4분면을 말하는 거야. 1, 4분면. 오른쪽 위. 그리고 자, 이 그래프는 이름이 y는 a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고 말이야. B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자, 그럼 y는 ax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냐면 원점을 지나면서, 그치? 원점을 지나고 직선이면서 지금 조건이 a가 양수 조건이니까 오른쪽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야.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여기 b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그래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그러니까 원점을 지날 건데 지나는 게 이쪽하고 이 두 개밖에 없잖아. 그치? 이 방향은 얘기하지 말고. 이 그래프는 원점을 무조건 지날 거야. 그러니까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거는 두 가지밖에 없어. 이렇게 가는 그래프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그래프밖에 없다. 그치? 그래서 밑에서 위로 이렇게 그리는 게 일반적인 순서니까, 그러면 그냥 이렇게 그린다라고 얘기를 할 수 없으니까 이 수학하는 수학에서 이제 이걸 뭐라고 부를 거냐? 아, y축보다는 왼쪽 오른쪽이고 x축보다는 위아래니까 이 녀석은 오른쪽 위로 가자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래서 y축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x축 기준으로 위아래. 그럼 원점을 지날 거니까 이렇게 그린다. 그러면 통일하자. 뭐라고? 오른쪽 위로 가자. 이게 통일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오른쪽 아래도 있겠지. 오른쪽 아래니까 이쪽이 오른쪽이잖아. 오른쪽 아래. 그러면 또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또 있을 거란 말이지. 그치? 오른쪽 아래. 자, 그래서 그걸 기준하는 게 바로 이 A가 양수의 0보다 큰 값을 가지면 그래프는 오른쪽 위로 갈 거다. A가 음수면, 기울기 값이 음수면 이 그래프는 오른쪽 아래로 갈 거야. 그치? 오른쪽 아래. 뭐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지. 이쪽이 오른쪽 아래. 그치? 그래서 오른쪽 위는 1, 4분면 방향이고 오른쪽 아래는 4, 4분면의 방향으로 간다. 이렇게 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걸 첫 번째 알려주는 거야. 오른쪽 위하고 오른쪽 아래 개념 잡혔어? 자, 그러면 이제 그거를 가지고 볼게. <clears throat> 알고서 이거를 보는 거하고 모르고 그냥 보는 거는 좀 많이 차이가 나. 자, 봐. 자, y는 자, 2x 마이너스 3의 그래프. 그치? 자, y는 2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럼 얘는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향할 거야. 그런데 y절편이 마이너스 3이야. 그러니까 y절편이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3 찍으면 되겠지, 그치?
여기를 무조건 지나면서 오른쪽 위니까 이렇게 그릴 수는 없잖아. 이렇게 하면 오른쪽 아래지, 그치? 그러니까 요 점을 무조건 지나면서 그릴 수 있는 거는 오른쪽 위니까 이렇게 그리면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얘야. 그러면 x축하고 만나는 것이 우리는 x절편, y축하고 만나는 게 y절편 이렇게 불렀지? 그럼 x축하고 만나는 게 x절편이니까, 자, x절편 구하는 거 지난번에 배웠다? 원래는 기본이 뭐냐면, 자, x절편 구하는 거. 근데 가장 기초적인 게 y에다가 0을 대입해라. 이게 기본적인 x절편이야. 여기서 조금 업데이트를 할 거야, 업데이트. 그래서 빨리 푸는 방법. 빨리 푸는 거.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그랬어. 이거 기억해야 돼? 그럼 요게 a고 요게 b라는 걸 알고 있잖아, 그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니까. 그래서 그대로 쓸게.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쓰면 그냥 한 번에 2분의 3 이렇게 나와, 그치? 자, 그래서 x절편 2분의 3이니까 여기가 2분의 3이다 이렇게 쓰면 된다. 자, 그런데 첫 번째 y는 0을 대입한다 그러면 여기다 0 대입하면 0은 2x 마이너스 3 이렇게 하고 또 얘가 1로 넘어가야 되잖아. 그럼 3은 2x 그래서 이거 나눠줘야 되잖아. 그래서 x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려, 그치? 그래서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걸 기억해두면 빨리 풀 수가 있어. 자, 또 하나 보자. 자, y는 3x 자, 플러스 5. 자, 그러면 자, y절편이 플러스 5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 5, 여기다 5고. 자, 여기가 양수잖아? 그러니까 오른쪽 위로 갈 거야. 그럼 여기가 이제 여기 y절편을 무조건 지나야 되니까 이렇게 그리면 오른쪽 아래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얘를 지나면서 오른쪽 위는 이렇게 그려줘야지. 그치? 여기가 또 x절편이 되겠지? x절편 마이너스 a분의 b 한 방에 나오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5 이렇게 가면 x절편. 이렇게 생긴 그래프 알겠지? 양수면 오른쪽 위로 간다. 이렇게. 그치? 자, 그럼 두 번째 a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간다. 자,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게 두 가지를 좀 해보자.
자, 마이너스 3, y절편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찍고, 그치? 자, 얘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가야지. 그러니까 오른쪽 아래 이렇게 가야지. 자, y절편 3이니까 3 이거 써주고, 자, 이게 음수야, 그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이쪽으로 가야 돼, 그치? 자, 그리고 여기를 지나야 되니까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됩니다. 자, 이것도 이제 A가 양수하고 음수에 대한 개념 알겠지? 자, 그럼 이제 y절편이 양수면 이게 양수잖아, 그치? Y절편이 음수면 여기 음수가 돼. 그러니까 y절편을 무조건 지나는 거야. 그래서 자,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에서 이 그래프는, 요 그래프는 반드시, 반드시 꼭 무조건 <clears throat> 여기를 지나지. 저기에 좌표가 0, 마이너스 3이지, 그치? 여기를 무조건 지난단 말이야. 요런 말을 뭐라고 하냐면 요런 말. <coughs> 이 그래프가 반드시 꼭 무조건 지나는 좌표. 그렇지? 얘가 무조건 지나는 좌표. 그걸 우리는 앞으로 정점이라고 할 거야. 정점. 무슨 점? 정점. 반드시 지나는 거. 지금부터 알아둬. 그러면 이 그래프가 지나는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 봐봐. 이 직선이 뭘로 이루어졌어? 이거 직선이? 다 점들로 이루어진 거 아니야? 맞지? 엄청나게 많은 무수한 점들로 이루어진 것 중에서 한 점을 찾을 거야. 그러니까 이 점도 지날 수 있고 이 점도 지나고 여기도 지나고 엄청나게 많이 지나. 이런 점들을 우리는 정점이라고 할 건데, 반드시 지나는 거를 찾을 때 가장 편한 게 x에다 0 대입하는 거고 y에다 0 대입하는 거. x에다가 0 대입하면 얘 나올 거고 y에다가 0을 대입하면 얘 나오겠지. 그렇지? 그래서 무조건 지나는 점을 찾을 때는 가장 편한 거. 무수히 많은 점들 중에서 가장 구하기 편한 건 어떻게 구할 거냐? x에다가 0 대입하든가 y에다가 0을 대입하든가. 이것이 이 그래프가 무조건 지나는 점이다. 이것도 알아두면 나중에 공부할 때 많이 도움이 된다. 이런 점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정점이라고 한다. 그렇지? 정점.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첫 페이지에 나온 것들은 용어를 잘 이해하면 돼. 그래서 직선인데, 직선 중요하다고 그랬어. 일차함수는 직선. 근데 그 직선에서 기울기가 양수고 음수면, 양수면 오른쪽 위, 음수면 오른쪽 아래. y절편이 양수면 양수 구간에다가 점을 찍고 그려주면 되고, 음수면 0보다 작은 음수 구간에다가 점을 찍고 그려주면 되고, 이 그래프가 반드시 지나는 점은 정점이다. 무수히 많은 점들 중에서 가장 구하기 쉬운 거는 x에다가 0을 넣든가 y에다가 0을 대입하면 된다. 그러면 이 결과값은 이 그래프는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지. 자, 그렇게 되는 게 일차함수의 성질이야. 그 책에 없는 것들 얘기한 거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제 그래프 모양 보고서 이제 기울기를 구하는 거야. 기울기. 지난번에 선생님이 기울기 구하는 거 네 가지 방법 알려줬지? 자, 1번 보고 읽는다. 두 번째 두 점의 좌표 가지고 기울기 구한다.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세 번째가 그래프 보고 읽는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45도는 기울기가 얼마다? 1. 그렇지. 자, 지금 네 번째 같은 경우나 이런 거는 책에 나오질 않아. 근데 이제 심화 같은 경우에 나올 수 있어. 자, 그래서 세 번째 그래프 보고서 기울기를 구할 건데, 자, 저거 훈련해보자. 그러면 지난번에 배웠던 세 번째 그래프 보고, 자, 기울기를 찾자. 그래프 보고 기울기 읽는 방법. 자, 일차함수는 직선이란 말이야, 직선. 그럼 직선은 두 점을 연결한 거야. 그치? 근데 그냥 연결한 게 아니라 최단거리지, 최단거리. 그치? 그냥 연결한다고 직선 아니란 말이야. A점이 있고 B점이 있는데 이렇게 연결한다고 얘가 직선은 아니잖아. 그래서 얘랑 얘랑 최단거리 이렇게 연결한 게 직선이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의 뜻을 잘 이해하기 전에 두 점, 이게 핵심 포인트란 말이지. 자, 그러면 첫 번째 볼게. 자, 이제 이렇게 그래프가 나와 있어. 자, 이거 가지고서 이제 우리가 기울기 구할 거야. 자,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 자, 그리고 두 점. 그럼 자, 요 점에서 요 점까지만 따지면 돼. 자, X의 증가량. 여기서 X 얼마만큼 증가했냐면 5만큼 증가했어. 5만큼. 그래서 5분의 이렇게 써주고 Y축으로 Y값으로 3만큼 증가했어. 3만큼 3. 됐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그래프의 방향을 보고 부호를 결정하면 돼. 오른쪽 아래로 갔으면 마이너스라고 배웠어. 그치? 기울기가 마이너스 5분의 3. 자, 그럼 이번에는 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3. 자, 마찬가지로 두 점. 그치? 두 점. X축으로 지금 2만큼 증가했어. 마이너스 이런 거 아니야. 2만큼 증가하고 Y축으로 지금 3만큼 증가했어. 쓰고서 부호는 그래프의 모양 가지고 결정할 거다. 그래프의 모양이 오른쪽 위로 가고 있지? 오른쪽 위로 가니까 부호는 플러스. 이렇게 미리 여기서 마이너스 2분의 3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절대값만 쓸 거야. 절대값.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이제 이렇게 가보자. 자, 여기가 마이너스 5고 여기가 4라고. 자, 그러면 두 점이니까 2점하고 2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다시 복습이야. X축으로 얼마만큼 증가했어? 4만큼. 그치? 4분의 Y축으로 5만큼이지. 5. 이렇게 써주고 절대값만 쓸 거야. 그 다음에 그래프가 오른쪽 위로 가니까 플러스. 이게 기울기다. 그치? 그리고 얘가 당연히 y절편이지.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x 쓰고 이렇게 써주면 이 그래프의 식이. 얘도 y절편이 3이니까 여기다 3만 써주면 되겠지. 자, 얘도 y절편이 3이니까 여기다가 3만 써주면 되겠지. 이게 x 써주고. 자, 하나만 더 해볼게. 자, 이번에는 이제 안 한 거 오른쪽 아래니까 이렇게 한번 가보자. 자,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마이너스 5라고 보자. 자, 그럼 두 점이니까 2점에서 2점까지. 자, x축으로 2만큼. 그치? 2만큼. Y축으로 5만큼. 자, 오른쪽 아래로 갔지? 부호는 마이너스. 여기서 y절편은 이거니까 이렇게 써주면 돼. <coughs> 여기 됐어? 자, 그리고 책에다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자, 여기다가 뭐라고 쓸 거냐면 여기다 꼭 써. 이렇게 쓰세요.
자, 몇 사분면 지나냐라고 물어볼 거야. 그거는 y절편이 결정할 거야. y절편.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중요한 거야. 사분면을 지나는 것은 y절편이 결정한다. 자, 첫 번째 기울기가 양수라고 볼게. 오른쪽 위로 갈 거야. 그러면 오른쪽 위로 가는데 여기서 오른쪽 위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y절편이 이제 b가 y절편 맞지? 자, 여기 y절편인데 요 녀석이 양수일 때가 있고 0일 때가 있고 음수일 때가 세 군데가 나오겠지. 자, 양수라면 여기를 찍으면 되지. 아무 데고, 그치? 0일 때는 여기를 찍으면 되지. 음수일 때는 여기를 찍을 거야. 그렇지? 그러면 A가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간다. 그러면 여기를 무조건 지나니까 이렇게 그릴 거야. 그리고 여기 안 지나, 사분면. 이럴 때는 4, 4분면을 안 지나. 이해 갔어? 자, 0일 때는 이렇게 가겠지. 얘도 4, 4분면을 안 지나겠지. 그리고 음수일 때는 이렇게 지나겠지. 이럴 때는 얘는 1, 4분면을 안 지나겠지. 그치? 그래서 y절 4분면을 지나는 것은 y절편이 결정한다. 중요한 개념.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요번에 A가 이제 음수야. 그럼 오른쪽 아래로 갈 거야, 그치? 오른쪽 아래니까 양수면 뭐 요 정도, 0이면 여기, 음수면 여기겠지. 그러니까 오른쪽 아래로 가니까 요렇게 가면은 여기 안 지나잖아. 그러니까 얘는 4, 4분면 안 지나, 아니 3, 4분면 안 지나겠지? 3, 4분면 숫자로 쓸게. <clears throat> 이제 오케이? 자, 0이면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 안 지나지, 그치? 축을 지나니까 여기도 안 지나. 자, 얘 음수면 이렇게 지나겠지. 그치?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고 1, 4분면 안 지나지. 오케이? 그래서 엄청 중요한 개념이니까 꼭 기억. 혹시 놓치는 거 있으면 다시 유튜브 인강 들어. 자, 두 번째. 자, 여기 보니까 2 일차함수 두 개의 직선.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하고 일치다. 그러면 A라는 직선하고 B라고 하는 직선, 자, A라고 하는 직선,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직선, 이렇게 된 모양이. 자, 얘는 평행이라는 얘기고, 얘는 일치라는 얘기지. 그치? 자, 그럼 평행이다. 평행일치. 자, 그러면 평행일 때는 기울기가 같아. 그러면 그치? <coughs> 일치란 말은 <coughs> 기울기도 같다. 즉 y절편도 같다는 얘기야. 평행은 기울기만 같은 거고, 일치는 기울기하고 y절편도 같다. 자, 이런 뜻이다. 그치? 자, 그래서 기울기가 같은 그럼 평행하거나 일치한다. 봐봐. 기울기가 같으면 평행할 때도 기울기 같고 일치할 때도 기울기 같아. 헷갈리면 안 돼. 평행하거나 일치할 때는 기울기가 같아. 그렇지만 y절편도 같으면 일치. 자, 읽어볼게. 기울기가 같은 두 일차함수의 그래프는 평행하거나 일치한다. 이해했지? 자, 그래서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이, 자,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면 평행. 이거 시험 문제야. 기울기가 같은 그래프가 아닌 거 이렇게 물어봐. 시험 볼 때 허점을 노린단 말이야. 선생님이 시험에 이렇게 나온다고. 자, 보기 짝 주고 다음 중 기울기가 같은 그래프를 찾으세요. 이렇게 물어봤어. 이게 애들 이제 이것 때문에 똑똑한 애들이 많이 틀리는 게 y는 2x 플러스 3 이렇게 써놓고, 자, 보기 이렇게 준단 말이야. 보기 이렇게 주고서 시험 문제에서, 자, 출제자가 원하는 게 뭐냐면 다음 중 기울기가 같은 것 이렇게 좀 물어볼 거야. 1번 y는 자, 2x 마이너스 3, 2번 y는 2x 플러스 5, 3번 y는 2x 플러스 3.
자, 뭐 y는 뭐 2x 마이너스 뭐 이렇게 줄 거야. 그러면 이걸 보고서 얘는 평행한 게 아니라 일치한다 생각하고 이걸 빼는 경우가 있어. 출제자는 뭘 물어봤어? 그냥 기울기가 같은 거 물어봤지? 그러니까 평행할 때도 기울기 같고 일치할 때도 기울기 같으니까 이게 전부 다 정답이 되는 거지. 맞지? 여기 기울기 같잖아. 자, 그걸 조심했죠. 그런 부분들. 그런데 두 가지로 쪼개겠다는 얘기지. 그러면 출제자가 물어볼 때 기울기가 같은 걸 이렇게 안 물어보고 평행한 거를 물어볼 수도 있고 일치한 거를 물어볼 수도 있어. 그래서 평행할 때는 기울기만 같은 거야. y절편은 다르고. 일치할 때는 둘 다 같은 거야. 그렇지? 자, 그래서 요 첫 번째 그래프, 두 번째 그래프 보자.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라고 하냐면 y절편이 다르니까 평행이라고 할 거야. 그래서 서로 평행한 두 일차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는 같다. 자, 그럼 하나만 더 할게. 하나만 더 하고 조금 쉬었다 하자. 슬슬 날씨가 더우니까. 더우니까, 그치? 눈이 무거워. 자, 이거 잘 봐. Y는 자 2x 자, 플러스 3이라고 놓고, 자, 두 번째 게 y는 자 2x 마이너스 5 이렇게 놓을게. 자, 요거 두 개 평행한 거 맞지? y절편 달라. 자, 요렇게 놓은 게 함수식이 함수식. 좌변이 y로 돼 있는 건 함수식. 자, 얘는 y는 2x 플러스 3. 자, y는 2x 플러스 3. 둘이 똑같아야 되는 거지? 일치니까, 그치? 얘도 함수식이다. 좌변이 이렇게 돼 있는 거. y로 돼 있는 거 함수식. 자, 요거를 이제 방정식으로 좀 바꿔볼게. 방정식. 자, 얘를 이제 방정식으로 좀 바꿔보자. 방정식의 입장에서는 이 두 그래프가 맞나 안 맞나? 안 만나지. 안 만난다는 얘기는 두 개가 교점이 없다는 거야. 교점이 없다는 얘기는 해가 없다는 얘기야. 맞지? 만나야 해가 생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방정식의 입장에서는, 방정식의 입장에서 평행은 해가 없다는 얘기다.
자, 얘 방정식의 입장에서 자, 일치는 그렇지, 해가 무수히 많다. 이 말이야. 해가 무수히 많다. 자, 그러면 이제 방정식으로 바꿔버리면 2x-y 플러스 3은 0이 될 거야. 그 다음에 2x-y 마이너스 5는 0이 되겠어. 그럴 때 우리는 뭐라고 배웠어? A, A 하고 B 하고 B 이렇게 배웠어. 그치? 이 두 개는 같고 여기서 말한 이거지? 그치? 자, 일치는 결국은 또 이거 바꾸면 자, 2x-y 플러스 3은 0. 얘는 여기다 쓸까? 얘는 모두 다 같다. 그치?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이거 말도 중요하단 말이야, 이거. 그래서 일치하고 평행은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하자. 이게 지금 일차함수의 그래프의 성질을 간단하게 정리한 거야. 자, 조금 쉬었다가 확인학습 문제 보자.